환자 둘이 아까 두 분처럼 머리 끄댕이 잡고 싸우다가 한 사람이 그대로 죽었어요. 심장마비였나? 눈도 못 감고 죽었어요. 그게 그 사람이 본 마지막 얼굴인데.
뭐예요? 지금 협박하시는 거예요?
아, 요즘 미도 씨 자주 그러네. 미도 씨가 폐암이라서.
네? 아니, 왜 갑자기 남의 병명을 까고 그래요? 여기에서 병명은 불문율인 거 몰라요?
아, 그래요? 원장인데 나는 몰랐네요.
야, 너도 까. 넌 뭔데? 뭐냐고.
자, 자, 진정하시고 호스피스 내 싸움은 금지입니다. 물론 이해는 합니다. 아무래도 분노 조절이 잘 안 되죠. 성격이 더러워서 그런 게 아니라 그것도 병의 증상이랍니다. 분노 조절 장애 프로그램이 두 시에 있어요. 두 분 같이 참석하도록 하세요.
안 해요.
저도 됐어요. 무슨 학교도 아니고. 아니, 왜 남의 병명을 까고 그래요?
귀엽죠? 남들이 몰랐으면 해서 안 적은 거예요?
네?
청력이요. 청력에 문제 있다는 거를 안 적었네요. 건강 상태 관련해서는 누락 없이 정확히 기재해야 돼요. 닥터조 외에 다른 환자들에게는 알리지 않을게요. 딱히 위험한 상황이 생길 것 같지는 않으니까. 호스피스에 오신 거를 축하해요.
그게 축하할 일인가요?
아, 환영, 환영한다는 거죠. <laughs> 이곳은 사는 곳이에요. 죽음을 기다리는 곳이 아니라. 시한부를 선고받고 나면 세상은 그대로인데 나는 달라져 있거든요. 아무렇지도 않게 그 자리에서 산다는 거는 생각보다 힘들어요. 외롭고 무섭죠. 그래서 같은 처지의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공간을 생각한 겁니다. 호스피스에는 많은 프로그램이 구비돼 있어요. 미술요법, 원예요법.
안 해요.
왜죠?
웃기잖아요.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. 곧 죽을 건데 노래 부르고 꽃꽂이하고 무슨 치료를 해요?
그럼 뭐 하고 싶은데요?
그냥 버리고 싶어요. 시간이 가는 걸 질기게 보기만 하면서 버리고 싶어요.
왜 여기로 온 거예요?
할인돼서요. 근데 그것도 되게 엿 같은 거 알아요? 젊은 사람 할인해 주는 거?
호스피스 입원료를 할부로 달라는 사람도 자네뿐이었어요.
그건 지금 적금을 깰 수 없어서 곧 다 드릴게요.
그때까진 잘 살아보기로 해요.